안녕하세요, 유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저희가 직접 매입한 더 뉴 카니발 사 세대 칠 인승 노블레스 등급이고요. 이십오 년 일월에 등록된 차량이고 삼천백 킬로미터 주행한 이 점 이 디젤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 이십오 년식 짧은 주행거리 삼천백 킬로미터, 완전 세차급이고요. 노블레스 등급의 추가 옵션은 스타일팩, 드라이브와이즈, dual 선루프, comfort pack, 모니터링 팩, 헤드업 디스플레이, 빌트인 캠이 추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보시면 무사고 차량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먼저 외관 보여드릴게요. 먼저 외관 색상은 snow white pearl 색상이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스타일 옵션에 적용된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입니다. 거의 세차급인 만큼 외관에 큰 기스 없이 깔끔한 상태이고요. 휠도 짧은 주행 거리만큼 상태 양호하고요. 사이드 미러 보시면 후측방 경고 센서 있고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외관에 큰 기스는 보이진 않고요. 뒤쪽 휠도 양호한 상태입니다. 후방 보시면 테일라이트 귀엽게 자리 잡고 있고요. 전동 트렁크 기능 있습니다. 트렁크 열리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내부도 깔끔한 상태입니다. 전에 차주님께서 이거 커버를 따로 씌워주셨고요. 여기 열면 이제 삼 열 공간 시트도 이제 열 수 있습니다. 트렁크에서 본 삼 열 공간이고요. 삼 열 시트까지 다 피면은 밑에 이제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높네요. 전동 트렁크 닫아볼게요. 닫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여기 뒤에 카메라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 보시면 역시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휠 컨디션도 나쁘지 않습니다. 전에 차주님께서 roof rack에 roof 가로바를 따로 설치하셨고 위에 이제 스키 캐리어까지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네, 앞쪽 타이어 상태도 양호한 편이고요. 외관은 이렇게 쭉 다 돌려봤고요. 저희 다음 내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문 쪽에 윈도우 버튼 있고요. 이제 사용 흔적은 크게 없습니다. 안에 시트색은 그레이색으로 약간 투톤으로 이어져 있고요. 이 전동 시트 가능합니다. 핸들 옆쪽에 auto sliding door 버튼이 있고요. 버튼을 누르면 뒷좌석이 오토로 문이 열립니다.
다시 닫을 수 있는 것도 확인하셨고요. 먼저 핸들을 보시면은 어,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돼 있고 오디오 버튼 조절 가능하고요. 주행거리, 짧은 거리 확인하실 수 있어요. 지금 현재 삼천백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확인되실까요? 음, 확인되고요. 내비게이션 보시면 차량 운전자 보조, 네, 주행 보조 기능들 확인하실 수 있고요. 후진기어 넣어보시면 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확인 가능하시고 앞에 전방 카메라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조기 버튼도 위치하고 있고요. 유에스비 단자, 다이얼식 기어, 그리고 전자식 parking brake, auto hold 버튼, 그 컵 홀더 있고요. 키는 두 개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여기 앞좌석 둘 다 가능하고요. 핸들 열선 이쪽에 있습니다. 조수석 walk-in 시트, 유에스비 단자, 그리고 하이패스 가능하고요. 빌트인 캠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옵션 선루프 있고요. 전동 끝인가? 네. 유리도 개방이 되네요. 카니발은 한번 당기면 자동으로 문이 열리고요. 음, 이거 밑에도 패드를 전 차주님께서 따로 다 시공을 하셨어요. 이 열 공간 이동했고요. 문 쪽에는 이제 뒷좌석도 열선이랑 통풍 시트 가능합니다. 그리고 sunshade 있고요. 이 열 공간에는 시트가 안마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모드가 있고요. 등 누우면은 진동이 울리고 안마 기능이 있습니다. 뒷좌석 홀드 버튼을 누르면 리무진급으로 완전 누워요. Leg rest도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뒷좌석은 완전 편하게 이동이 가능한 시트를 가지고 있어요. 버튼 누르면 다시 돌아가고요. 네, 삼 열로 이동했고요. 뒷좌석 공간도 뭐 legroom이나 헤드룸 넉넉한 편인 것 같아요. 뒷좌석에도 컵홀더가 있고요. 여기 뒤에 작은 sunshade도 있어요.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어떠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풍부한 옵션과 루프 가로바도 적용되어 있고 다양한 활용을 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패밀리카로도 이용하기 좋고 캠핑이나 차박하실 때도 많은 짐을 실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주행 보조 기능으로 이제 안전하고 편안한 주행도 가능하고요. 이 차량 가격은 저희 썸네일이랑 설명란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 보증 아직 신차 보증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저희가 매입한 차량이기 때문에 딜러 수수료 이 점 이 퍼센트는 받지 않고요. 이 차량 내에서 추가로 궁금하신 거나 다른 차량도 궁금하신 경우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네, 지금까지 유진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